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는지요? 최근 제게는 두 번의 큰 선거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총선이고 다른 하나는 7년 만에 주교를 선출하는 대한성공회 서울교구의 주교선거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두 선거를 설명할 수 있는 개념이 바로 독일의 철학자 헤겔의 주인과 노예의 변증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은 요즘식으로 말하면 지배자와 피지배자의 변증법이라고 이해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서로가 목숨을 거는 인정투쟁을 통해 승리한 사람은 주인, 즉 지배자가 되고, 죽음이란 두려움 앞에 굴복한 자는 노예, 즉 피지배자가 됩니다. 주인은 노예에게 생산을 감당케 함으로써 노예의 노동으로 살아갑니다. 노예는 생존을 위해 주인의 요구에 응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노예는 자신이 생산의 진정한 주체임을 깨닫게 됩니다. 반면 주인은 노예에게 의존하는 존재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러다 노예의 반란으로 노예가 주인의 위치에 오르게 되고 주인은 몰락하게 됩니다. 이것이 혁명을 설명하는 헤겔의 논리입니다. 저는 이번 총선을 보면서 지금의 여당이 앞으로는 쉽게 총선을 이길 수 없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군사 독재 시절부터 탄압을 받아온 지금의 야당이 오랜 세월 동안 시민단체 및 노동조합 조직과 지역구 다지기를 통해 기층 사람들과 탄탄하게 결합되어 있다는 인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일종의 진지전이라고 할 수 있는 전략이었습니다. 외부로부터의 오랜 압박이 피지배자들에게 생존의 방법을 터득하게 해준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실례 중에 하나가 바로 성공회 나눔의 집일 것입니다. 당연히 지금의 여당보다는 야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 나눔의 집의 사업을 잘 지원해 주었습니다. 정권이 바뀌면서 예산 삭감 등의 일이 발생했으며 거기에 따른 불만이 결국 현 야당을 찍는 표로 반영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기층 조직에 관한 하나의 사례일 뿐입니다.
따라서 출마자들의 도덕성이나 범죄 혐의 등은 큰 이슈가 되질 못했습니다. 반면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시민단체 등이 거의 존재하지 않아서 기층민들과 긴밀하지 않았던 여권은 거듭되는 정권의 실정과 맞물려 결국 참담한 패배를 맛보야만 했습니다. 이들이 절박하게 조직을 결성해야 하는 탄압의 역사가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선거는 탄탄한 조직과 거기에 부합한 민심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도는 매우 공고하게 지속되리라 전망됩니다. 서울교구의 주교선거도 이 이론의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주류층을 대표한다고 여겨지는 분이 당선되었지만 오랜 시간 동안 비주류로 소외를 경험하면서 개혁을 이루어내야 한다고 주장한 그룹도 크게 부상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주교 선거에서는 이 그룹에서 나온 후보자가 참패를 당했지만 이번 선거에 나온 후보자는 10차 투표까지 가는 끈질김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마도 다음 선거에서는 이 그룹에서 차기 주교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눌리고 억압을 받으면 살기 위해 발버둥을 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살아나는 방법은 같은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과의 연대가 최선이고, 그것이 결국 민주주의에서는 투표라는 힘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것이 정권을 바꿀 경우 선거혁명이라고 불립니다. 개인적으로는 국정 혼란이 지속될 것 같아서 이번 총선의 결과에 대해 기대하는 바가 별로 없습니다. 비록 이번 총선에서 이겼다고 하나 지난 정부와 이번 정부에서 2년 동안 보여준 다수당의 정치력을 신뢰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반면 새롭게 당선된 차기 주교께 바라고 싶은 것은 그래도 이곳은 세상이 아닌 교회이기 때문에 경쟁자였던 그룹을 너그럽게 품는 대승적인 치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임기 동안 서울교구가 일치를 이룰 수 있는 곳으로 치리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일독서인 사도행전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집 짓는 사람들, 곧 여러분에게 버림을 받았지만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분이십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은 곧 주춧돌을 가리킵니다. 이 돌은 건물을 지탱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기초석이고 가장 중심이 되는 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백성을 올바로 세우기 위해 모퉁이의 머릿돌로 왔지만 교만하고 어리석은 그 땅의 건축자들, 즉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하찮게 여겨 버림돌로 취급했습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증언은 예수에 대한 요한복음의 증언과도 일치합니다. 요한복음은 그분이 자기 나라에 오셨지만 백성들은 그분을 맞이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세계는 삼위일체의 한 분이신 예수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따라서 세계는 엄연히 예수님께 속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그를 거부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당신이 만든 세계의 중심으로부터 밀려나 버림돌과 같은 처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신성으로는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나 인간으로는 버림받은 돌 같은 존재로서의 예수님은 그러한 당신의 운명을 삶을 통해 일관되게 보여주셨습니다. 말구유에 태어날 만한 아이가 말구유에 태어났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그렇게 태어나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아들이 말구유의 종의 모습으로 태어났다는 것, 이것이 버린 돌로서 예수님의 삶의 출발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함은 필리피서에서 말하듯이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였으나 당신의 영광과 능력을 비움으로써 권리와 특권을 포기하는 데 있었습니다. 낮고 천한 존재가 됨으로써 종의 모습을 취하심으로써 기꺼이 땅 위에서 버린 돌과 같은 사람들의 동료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버린 돌이 됨으로써 하늘과 땅이라는 두 세계 사이에 자리를 잡은 후 두 세계에 속하면서도 동시에 아무 세계에도 속하지 않는 존재처럼 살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는 분이셨습니다.
예수께서 지상에서 해야 할 일은 세상 사람들이 이제는 더 이상 쓸모없다고 여겨지는 하나님을 모퉁이의 머릿돌로 세우는 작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을 통해 예수님은 하나님을 세상의 중심이 되는 모퉁이의 머릿돌로 세울 수 있을까요? 오늘 일독서인 요한 1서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당신의 목숨을 내놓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의 목숨을 내놓아야만 합니다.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잊혀진 하느님이 세상의 중심에서는 단 한 가지 방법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어야 하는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착한 목자라고 알려주십니다. 돈을 받고 일을 하는 삯꾼은 양들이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리가 가까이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도망칩니다. 삯꾼이 목숨까지 바쳐가며 양들을 지켜야 할 의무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삯꾼과는 달리 참 목자는 양들을 잡아먹기 위해 세계에 도사리고 있는 이리로부터 자기 양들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는 사심 없는 사랑을 품고 있는 존재입니다. 또한 착한 목자는 자신의 양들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는 존재입니다. 예수께서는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선택하여 내세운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양들도 그 목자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단지 지적인 인식이 아니라 사랑과 체험으로서 안다는 것입니다. 양들이 착한 목자를 알아보게 된 계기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자기 목숨까지 바쳐 보여주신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들어있지 않는 양들이 의미하는 바는 당신이 모든 사람을 위해 죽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잠재적으로 그분의 양떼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신 이유가 목숨을 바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기 봉헌이 죽음으로 끝난다면 그것은 역사 속에서 화석화된 이례적인 행위 그 이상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결국 나는 그 목숨을 얻게 될 것이다. 나에게는 목숨을 다시 얻을 권리도 있다. 예수님의 희생이 지금도 우리에게 생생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바로 그분의 부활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랑이 가져온 최고의 결과가 부활이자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부활은 그리스도를 다시 살아나게 했으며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 줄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이 당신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명령이라고 하십니다. 곧 목숨을 내놓고 되찾는 일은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명령을 이행하는 것 이외에 다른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노예가 주인이 되고 피지배자가 지배자가 되고 꼴찌가 첫째가 되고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죽은 자가 부활하게 되는 사건은 모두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